그래서 우리가 도리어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살을 빼게 되면은 그 활경근 주위로 해서 주름이 이제 피부 쪽에 주름이 더 많이 생기게 되죠. 그러면서 턱 라인이 무너지면서 이렇게 불룩하게 이중으로 보이게 되죠.
원장님, 이중턱 고민을 많이 하는 여성분들이 있는데, 일단은 워낙 이중턱이 있다 보니까 아, 다이어트를 해야지, 또 신년이잖아요. 다이어트를 열심히 합니다. 참 이게 고민이 많아요. 그래서 이 이중턱을 다이어트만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에 원장님의 그런 솔루션을 제공해 주셨으면 합니다.
예, 이중턱 우리가 보통 자 신년이 되면은 우리가 세 가지를 많이 하잖아요. 첫째는 금연, 두 번째는 우리가 운동, 세 번째는 다이어트. 그래서 어, 다이어트는 현대인들의 한, 어찌 보면은 모든 여성들의 가장 어찌 보면 신년에 맞이하는 필수 조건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데 다이어트를 해서 뭐 주사를 맞든 운동을 하든 해서 자기 나름대로 체중 조절을 통해서 살을 뺐을 때 가장 안 빠지는 부위가 어찌 보면은 우리가 목 주위죠. 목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러면 다이어트를 했는데 목은 안 줄어들었냐, 그걸 여러분이 원인을 아셔야 되는 게, 목은 물론 이제 피부가 있고 밑에 피하 지방이 있고 그 다음에 근육이 있고, 더 문제는 뭐냐면 근육 안에 또 지방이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. 예, 근육 안쪽에. 그래서 우리 활경근 안쪽에도 지방이 있다. 그걸 여러분이 아셔야 되고요. 그러면 활경근 안에 지방은 다이어트를 통해서 줄어들지 않아요. 잘 안 줄어듭니다. 예, 그 다음에 더 문제는 근육 밖에 있는 피하 지방 있잖아요. 피하 지방은 의외로 지방 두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도리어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살을 빼게 되면은 그 활경근 주위로 해서 주름이 이제 피부 쪽에 주름이 더 많이 생기게 되죠. 그러면서 턱 라인이 무너지면서 이렇게 불룩하게 이중으로 보이게 되죠. 그래서 우리가 이중턱이라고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근본적으로는 이 이중턱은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, 그 원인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 거죠. 그 원인은 뭐냐면은 말씀드렸다시피 근육이 우리 안에 있는 바깥쪽에 있는 지방은 우리 지방 흡입을 통해서 어느 정도 빼고요. 그 다음에 늘어난 근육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정리를 해서 근육 묶기를 해주면 되고요. 또 근육 안에 있는 지방은 또 수술을 통해서 지방을 제거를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안에 있는 지방 제거하고 바깥쪽의 지방은 흡입하고 근육은 근육 묶기를 통해서 앵글을 만들어주게 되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아름다운 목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.